일단 우선 물을 넣기 위해서는 이 세제통이나 물탱크를 직접 분리시켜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살짝 되어 있는 부분을 빼주시고 여기에 물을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물 안에는 이런 필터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만약에 막이 생긴 거나 막히면 가끔 흡입이 안 될 수 있으니까 만약에 흡입이 안 된다고 하셨을 때는 이걸 빼서 물을 좀 뿌려서 이 막 같은 거를 그냥 한번 씻어내 주시면 흡입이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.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추천드린 세제는 688이라는 세제인데 이 세제는 이제 미국에서도 그린실 인증을 받은 친환경적이고 또 안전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세제는 좀 추천드립니다. 설명은 영상 옆에 표시하겠습니다. 하고 비율이나 이런 것도 이제 같이 적어 드릴 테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물을 채워주시고 이 뚜껑을 잘 닫아주시고 여기 홈이 있어요. 여기 홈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네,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반대편도 흡입호스를 연결해 주시고 이 홈에 맞춰서 넣으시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일단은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을 해주시고 사용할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. 또 여기 보시면 앞으로 하시면 물을 뿌리면서 이제 하는 버튼이고요. 이거는 그냥 흡입만 하는 버튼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을 뿌리면서 하는 스프레이 기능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하겠습니다. 인기가 하나도 없어.